쇼피파이. 네, 쇼피파이는 온라인 쇼핑 플랫폼이죠. 쇼피파이에 대해서는 그동안 투자 의견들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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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았던 기업입니다. 얘네가 뭐 연간 실적 전망도 계속 하향 조정을 하고 있고, 왜냐면 이제 팬데믹 수혜가 거의 이제 뭐 사라졌다라는 이제 그런 평가 속에서, 그래서 얘네가 지난달만 하더라도 직원의 천 명을 구조조정을 했죠. 전체 인력의 십 퍼센트 정도인데 그만큼 뭔가 이제 영업 환경이 어려워졌다라는 거였는데, 이게 경기 우려가 이제 완화되면서 재평가가 시작이 되는 건지, 되는 건지 아틀랜틱 이퀴티즈라는 곳에서 투자 의견을 상향을 했습니다. 저 사실은 쇼피파이는 최근에도 많은 보고서들이 나왔는데 다 뭐 실적에 대한 우려, 성장성에 대한 우려하면서 목표 주가, 투자 의견 다 강등시키고 뭐 이랬거든요. 얘가 올 들어서만 주가가 칠십 퍼센트 급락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시장에 우려가 많은 상황인데 어 그래도 뭔가 이 달라지는 보고서가 나와서, 그래서 저는 사실 이 기업에 주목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이 너무 좋아가 아니라 여전히 시장의 우려는 진행형인데 이제 뭔가 이런 변화된 평가들이 나온다라는 점에서 이 기업을 주목을 해봤습니다. 자, 아틀랜틱 이퀴티즈는 목표 주가 사십이 달러에서 사십육 달러로 한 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올렸고요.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이건 매수를 이제는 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Why? 경기 침체 우려는 이미 주가에 선반영이 됐어 라는 겁니다. 올 들어 칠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으니까 이미 그 주가에는 다 반영이 된 거야 라는 분석일 수 있겠고요. 전자상거래 지출이 최근 들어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어. 오, 그래? 그러면서 이 쇼피파이도 성장을 할 거야 인데, 제가 이제 그 가로치고 팔에서 십이 퍼센트 성장률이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사실 제가 쓴 거예요. <laughs> 왜냐면 여기서 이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뭐 단숫자, 그러니까 한 자릿수, 높은 한 자릿수에서 낮은 두 자릿수라고 이 보고서에서는 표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대충 우리가 생각하면 뭐 약간 팔, 구에서 십일, 십이 뭐 요 정도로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제가 그냥 그거를 뭐 단일 숫자에서 높은 이게 쓰기가 싫어서 그냥 대충 이 정도예요 하고 이거는 정리를 하는 거니까 참고를 하세요. 그래서 약 뭐 팔에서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를 전후한 그런 성장률을 기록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쇼피파이가 여전히 온라인 쇼핑 플랫폼 이 시장에서는 높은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고 이게 점점점 지금도 늘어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제품의 혁신 분야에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투자 의견들을 긍정적으로 제시를 한 건데요.
사실 캐시우드도 아크펀드 세 개를 이용을 해서 쇼피파이를 지난달 말쯤에 어마어마하게 샀거든요. 백오십만 주를 샀는데 오천오백칠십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칠백이십억 원어치 쇼피파이를 샀습니다. 우리가 뭐 캐시우드를 약간 이제 평가절하를 <laughs> 하고는 있습니다만, 네, 근데 그렇게 뭔가 이제 가격 매력은 느끼고 있는, 느껴지는 뭐 그런 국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조금 전에 봤던 그 투자 의견이 전반적인 의견은 아니라는 점에서 저도 약간 이 균형감을 맞추기 위해서 다른 의견들, 칠월 한 달 동안 나왔던 의견들 중에 이제 몇 개를 좀 뽑아봤는데요. 이 파이퍼 샌들러에서는 전자상거래 시장은 이제 계속 둔화되고 있어. 그래서 쇼피파이의 투자 매력이 없어. 난 그래서 기존의 매수 의견을 철회하겠어. 라고 칠월 말쯤에 의견을 냈었고요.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에서도 야, 지금 뭐 올해 뭐 실적 전망치 낮추고 뭐 이러고 있는데 뭐 당장 올해가 문제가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이후까지도 실적 전망이 불투명해. 아, 이거 되게 진짜 악, 최악이죠. 최악. 예, 당장 끝나는 게 아니라 너는 계속 이럴 거야. 뭐 이거니까. 웰스파고에서도 야, 쇼피파이의 성장 지표들을 봤더니 다 약화되고 있어. 라고 하면서 투자 의견을 좀 낮췄고요. JMP 증권에서도 어, 지금 쇼피파이가 물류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물류 투자로 인해서 이익률과 잉여 현금 흐름이 아주 심각하게 훼손이 되고 있어. 라고 하면서 다들 여전히 좀 부정적인 의견, 이게 다 칠월 동안에 나왔던 투자 의견들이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런 의견도 보지만 그 가운데서 지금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시면서, 그리고 쇼피파이도 워낙에 시장에서는 뭐 세계 최대, 그러니까 그 최대의 어떤 온라인 쇼핑몰이라는 점에서, 플랫폼이라는 점에서는 사실 이건 어떤 우리가 아는 그런 잡주는 아니니까 한번 좀 가격 매력 측면에서는 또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월가 투자 의견들을 다시 한번 충 정리를 해보니까 지금 목표가 상단은 약 칠십오 달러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목표가 하단은 이십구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주가가 뭐 사십 달러 정도 수준인 거를, 잠깐만요. 주가가 그죠? 사십 달러였죠. 사십 달러 수준인 것을 고려할 때 뭐 여전히 더 많이 빠져야 돼라는 목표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평균은 사십이 달러로 상승 여력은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가량이 되는, 이게 이제 시장의 전반적인 평균적인 의견이라는 것. 그리고 투자 의견도 보면 전체 마흔세 명의 애널리스트 중에 열아홉 명이 비중 확대 이상의 의견을 제시하고 있고 스물두 명은 중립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뭐 매도라, 매도라던가 비중 축소는 그래도 좀 적기는 해요. 스물두, 그러니까 두 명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들도 함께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